최근 스마트폰 수요가 증가하면서 중고 스마트폰을 매입하는 곳도 늘었는데요. 그나저나 중고 스마트폰 매입하는 곳이 이렇게나 많은데 여기를 해야 하나 저기를 해야 하나 어디를 믿어야 하는 거죠? 중고 스마트폰 업계의 문제점 개선과 독자적인 방식으로 고객의 신뢰를 받고 있는 기업이 있어서 찾아가 봤습니다. 경기도 안양에 위치한 중고 스마트폰 매입업체. 단정하고 청결한 인테리어가 눈길을 끄는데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기업앤기업 촬영 다니면서 이렇게 젊은 CEO를 만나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지금 회사는 어떤 회사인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회사는 중고 스마트폰 및 파손 액정을 전문적으로 매입하고 수출하는 회사로 현재 10개의 직영점 체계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기존의 중고 스마트폰 시장의 어두운 분위기에 도전하는 이 업체만의 방식은 동일한 가격과 편리함, 또 청결한 매장 등 특화된 고객 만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용 후기에 민감한 중고폰 특성상 이용 후기를 작성하게끔 허락한 업체가 기존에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최초로 조작 없는 이용 후기란을 홈페이지 메인에 내세웠고요. 또한 중고 스마트폰을 더욱 세밀히 차등을 두어 깨끗하게 쓰신 분을 위해 A급 단가라는 시스템을 도입하였고, 최초 직영점 체계, 최초 방문자 300명을 넘어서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곳이 소비자에게 호응을 얻고 있는 이유는요. 매입 단가표뿐만 아니라 휴대전화 실제 차감 내역을 제공해 고객에게 신뢰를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제가 예전에 액정 때문에 한번 찾아온 적이 있었거든요. 이번에는 중고폰을 팔려고 왔어요.
일단은 저는 이제 폰을 많이 바꾸다 보니까 그 가격에 1, 2만 원에 되게 민감한 편인데, 타업체 같은 경우에는 뭐 찍힘이나 기스 뭐 별 이유를 다 대면서 이제 막 계속 가격을 깎다 보니까 근데 폰바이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거에 이유가 없이 딱 공개된 그 가격에서 딱 맞춰서 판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여기가 믿을만하고 좀 확실해서 이쪽으로 많이 오게 됐습니다.
꼼꼼하게 스마트폰의 상태와 기능을 확인하고요. 국내 처음으로 A급 매입 단가표를 도입, 최고가로 매입. 중고 스마트폰 쇼핑몰 부분 1위 달성!
저희가 해드리면은 5분 정도 뒤에 바로 확인 정도. 네. 예, 알겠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위험한 거래에서 안전한 거래로, 음지에 있던 거래를 밝은 분위기의 매장에서 고객에게 신뢰와 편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단 중고폰 판매라고 하면은 약간 어두운 이미지가 연상이 됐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좀 인테리어도 좀 깨끗하게 돼 있고 시설도 깨끗하고, 그리고 이제 직원들이 어떤 친절한 그런 마인드 같은 게 기존에 있었던 약간 어두운 이미지랑 완전히 다르다 보니까 좀 더 찾게 되고 조금 더 훨씬 더 많은 만족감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택배로 온 중고 스마트폰을 확인하는데 하루 물량이 엄청나다고 합니다. 직접 해외에 수출하는 회사. 직수출 시 중간 과정을 최대한 줄여서 고가 매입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제가 MDM 리스토어라고.
네, 중고 스마트폰 매입은 택배 거래와 방문 거래 두 가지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택배 거래는 고객님께서 택배를 보내주시면 도착 당일 검수 후 검수 내용을 전화드리며 고객님이 만족하실 경우 당일 8시까지 입금해드리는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방문 거래는 고객님께서 직접 가지고 오시면 현장에서 5분 내 검수와 검수 내용 설명, 10분 내 입금까지 끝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직접 눈으로 보고 단가에 대한 신뢰를 갖고 싶으신 고객님은 방문 매입 형태를 이용하시는 게 최선의 방법입니다.
고객과 정직하게 소통하고 있는 이곳. 앞으로의 행보가 더 기대되는 곳인데요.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희 회사는 앞으로 이제 직영점을 60개 정도로 확대하여서 전국의 스마트폰을 쓰는 모든 고객님들이 똑같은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고, 똑같은 단가를 제시할 수 있는 게 이제 목표이고요. 창의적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세상의 모든 고객에게 신뢰가 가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업이 되는 게 저희의 목표입니다.